나 요새 완전 MZ잖아. 미장. 쭈쭈. 안녕하세요. 밴티지 위클리 브리핑 조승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번 주에 꼭 알아야 할 경제 소식을 쉽고 재밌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최신 경제 흐름을 빠르게 따라갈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바로 AI가 이끄는 경제의 새로운 물결입니다. 월스트리트 보도에 따르면 아마존이 클라우드 사업에서 AI 기술을 적극 활용하면서 매출이 20% 이상 급증했다고 하는데요. 이걸 마법사의 지팡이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AI라는 지팡이를 휘두르니까 아마존의 매출이 쑥쑥 자라난 거죠. 그 덕분에 AI와 관련된 반도체나 전력회사 주식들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글로벌 무역의 바람이 조금씩 잦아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 긴장이 조금 누그러지면서 11월 글로벌 시장이 상쾌한 바람을 맞은 것 같은데요. 만약 무역 긴장을 폭풍으로 본다면 이제 그 폭풍이 점차 잦아들면서 시장에는 다시 햇살이 들이오는 셈입니다. 실제로 시장의 대표 지수인 S&P 500에 속한 기업들이 3분기 동안 전년 대비 약 14%의 이익 성장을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의 시선을 잡아끌고 있습니다. 다만 햇살이 항상 밝지만은 않듯이 시장 불확실성도 남아있으니까요. 다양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살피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짚어볼 소식은 11월은 주식시장의 가을 단풍 시즌 같다라는 점인데요. 월스트리트 조사에 따르면 지난 수십 년간 11월에는 평균적으로 S&P 500 지수가 약 1.8% 상승했다고 합니다. 가을 단풍이 어느 순간 절정을 이루듯 주식시장도 이맘때쯤 좋은 분위기를 자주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단풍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듯 주식시장도 때때로 변동성이 있으니까 항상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전 세계 1000만 투자자가 사용하는 해외 거래소 밴티지마켓. 지금 가입하면 연 13% 이자 지급 이벤트와 크레딧 보너스가 제공됩니다. 유튜브 프로필 설명칸에 있는 밴티지마켓 등록하기를 통해 단 10초 만에 가입하세요. 한 가지 더 눈여겨볼 만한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전기요금 급등입니다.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가 급증하면서 전력 수요가 폭증했고 노후된 발전소가 폐쇄 지연, 설비 확충의 어려움과 맞물려서 전기요금이 크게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전기는 마치 물처럼 우리 삶에 꼭 필요한데 물이 부족해지면 생활이 불편해지듯 전기요금이 오르면 가계와 기업 모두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는 정치권에서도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소비자와 기업이 전기요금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지켜봐야 합니다. 또 하나 희토류 자립에 대한 소식도 알아둬야겠죠. 희토류 자석은 전기차와 스마트폰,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심지어 군사 장비에도 꼭 필요한 소재인데요. 지금까지 대부분이 중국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가 14억 달러를 투자해서 국내 희토류 생산 공장을 건설하면서 공급망 독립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건 부엌의 식재료 저장 창고를 직접 만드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식재료를 직접 준비하면 외부 상황에 덜 흔들리듯 핵심 소재를 직접 생산하면 산업 안정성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국제무역과 기술 경쟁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미국은 최신 AI 반도체 수출을 중국에는 엄격히 제한하고 있지만 중동의 동맹국인 아랍에미리트에는 수출을 허용하는 선택적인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운맛을 조절하는 요리사와 같다고 볼 수가 있어요. 경쟁국에게는 매운맛을 강하게, 우호국에게는 부드럽게 조절하는 전략으로 국제무역과 안보를 동시에 챙기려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도 살펴볼게요. 최근 비트코인 시장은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연방정부의 규제 움직임 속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비트코인 가격 6월 이후 처음으로 10만 달러 아래로 내려가면서 약 9만 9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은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그리고 AI 관련주 급락에 따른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또한 미국 및 글로벌 규제 강화 움직임이 투자 심리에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마치 이전의 거친 파도가 잠잠해지고 잔잔한 호수처럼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도 다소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이 상황을 더 주의 깊게 살피는 단계로 접어들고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여전히 변동성이 크고 각국 정부의 규제 정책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니 불확실한 바다에서 배를 조심스럽게 운항하는 선장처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AI 기술 확산과 미중 무역 완화로 글로벌 시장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전력난, 희토류 공급망, 금리와 정책 변수 등 구조적인 불안은 여전합니다. 비트코인은 비교적 안정적이나 정부 규제 정책에 따라 변동성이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앞으로 우리 경제시장이 어떻게 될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경제 이슈를 가장 쉽게 전해드리는 밴티지 위클리 브리핑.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